할렐루야. 오늘은 아주 귀하고 특별한 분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정말 한국 교계의 석학이시죠. 그리고 수많은 제자들을 배출하셨습니다. 저도 우리 귀한 총장님에게서 논문 지도를 받으면서 제가 박사학위를 받게 됐습니다. 오늘 그렇게 귀한 분을 이 자리에 모실 수 있게 됐다는 게 저로서 너무 영광입니다. 총장님 뵙게 돼서 예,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예, 예, 건강합니다.
건강하시죠? 네, 저희가 지금 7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송구영신 영적 대각성 여리고 대집회 7날을 드리면서 마지막 날이 100주년 기념관에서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그날은 시간 내서 100주년으로 와주십시오. 한국교회 회복을 위한 7대 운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귀한 정인찬 총장님께서 이제 이 자리에 함께 하셨고요. 제가 잠깐 인터뷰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총장님을 통해서 2022년도에 목회 현장은 어떨지 우리는 뭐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랜 연륜을 가지고 있는 귀한 총장님을 통해서 좀 듣고자 하고요. 사실은 우리 이 그레이스 실천사역 전문연구원이 현재 학생이 한 800명 정도 됩니다. 이 정도로 성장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인 우리 총장님의 은혜를 입은 까닭입니다. 이곳 인천성전에서 무디 실천사역 전문연구원으로 처음에 3개월짜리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것이 지금은 이제 6개월 과정으로 그레이스 실천사역 전문연구원으로 발전하게 됐습니다. 총장님 그때 오셔서 예배 드려주셨습니다.
예,
네, 기억나시죠? 저희 지금 힐링 기도의 집으로 사용하고 있는 지하성전에서 예, 그때 하셨습니다.
맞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매번마다 이렇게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셨고 지금도 너무 큰 그늘이지요. 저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큰 나무 밑에는 사람이 큰 나무 밑에는 작은 나무가 살지 못해도 큰 사람 옆에는 많은 사람이 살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늘 합니다. 저는 큰 사람이 되신 큰 그릇이 되시는 정인찬 총장님을 만났고 또 우리 총장님의 그늘 덕분에 지금까지 제가 잘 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 은혜가 너무 귀하고 감사하고 어떻게 뭐 생각할 때마다 감사한데 제가 사람의 도리를 못하고 그런 것도 있습니다. 총장님, 우리 2022년 목회 현장은 어떻습니까?
예, 오늘 2022년 새해를 이렇게 며칠 앞두고 이렇게 김 박사님 또 만나고 또 인터뷰도 하고 또 2022년 목회 현장을 이렇게 함께 대담하고 나누게 된 걸 대단히 <laughs> 기쁘게 생각하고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지 않았나, 그렇게 믿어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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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총장님. 네. 네. 네.
우리 아마 백석대학교에서 우리 전문대학원 그때 신학 박사학위를 받으시고 참 영성이 뛰어나고 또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영혼 사랑하는 마음이 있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랬었죠. 감사합니다. 네, 저 그거 있습니다.
또 그런데다가 또 학문적인 면에도 아카데믹한 면에도 뛰어난 게 있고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 아주 궁금했는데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하고 또 모디 실천신학 전문연구원 또 원장님으로 또 전국에 수만 명이 넘는 사람에게 복음도 전하고 또 힐링 사역을 하니까 제 마음은 너무 기쁘고 늘 기도 후원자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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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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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있고 참 또 현장에 와보니까 뜨겁게 그런 후학들을 기르고 또 한국 교회를 좀 변질된 교회를 새롭게 변화시키고 또 영적인 역사를 이루는 것에 하나님이 기름 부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만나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예. 아멘. 네, 네.
예.
네. 제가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laughs> 예, 100년 걸려서 변화될 것이 그런 10년 안에 변화가 오고 또 10년 안에 변화될 것이 어떤 때는 일주일 안에 또 하루 만에 이렇게 변화가 오는데 그게 좋은 변화가 아니라 전부 변질이 되어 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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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현장이 그렇죠.
현장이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일반 세상뿐만 아니라 교계도 또 교회도 그런 변질된 적그리스도의 영들이 판을 치는 시대다, 그렇게 봐지죠.
네.
그래서 우리 성탄절 그러기도 하고 새해 또 주님 오실 날 저희는 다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 보면 그런 할로윈 데이라고.
그러니까요. 어느 날부턴가 그게 막 거리를 넘치더라고요.
예, 저는 미국에 30년 있다가 왔고 우리 백석대학에 10년 있다가 웨스트민스터 대학원 대학교 지금 총장으로 섬기고 있는데 미국에 있을 때 한국에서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귀신의 날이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그전에는 그런 성탄절 주님 오신 날, 부활절 부활하신 날, 추수감사절 감사할 날, 뭐 이런 기독교적 우리 주님께 영광되는 절기를 지켰는데 거기 가니까 그런 날들은 서서히 좀 약화되고 사라지고 할로윈 데이라고 귀신의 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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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나라도 뭐 그런 특별히 청소년들이 그러면 이태원동이라든지 뭐 홍대 앞이라든지 전국적으로 젊은이들이 그런 귀신의 날을 정해가지고 그까짓 거 할 게 아니에요.
음.
왜냐하면 그런 날을 하고 그런 행사를 하고 자꾸 귀신 귀신 하다 보니까 나라가 악화되고 또 악령이 들끓는 그런 유령들이 한국을 뒤집어 엎었다.
네네. 그럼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미래학자가 이제 그 쓰기를 그 유령들, 악하게 하고 타락하게 만드는 악령들이 세계와 그 나라와 백성을 어떻게 지배하는가를 알아야 된다.
네네.
뭐 이렇게 보는 글을 쓰고 있는 분이 많이 있고,
네네.
거기에다가 전부 적그리스도와 그런 반기독교적인 그런 문화, 그런 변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오징어 게임이라는 것도 예, 너무 잔인한 그런 거를 이렇게 하고 있고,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 없는 세계, 사탄이 요한계시록 20장인들 잠깐 노임을 받아서 변질시키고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진리에서 떠나 거짓을 행하고 타락시키는 이런 시대가 됐기 때문에, 예, 거기에다가 또 참 AI 시대를 맞이해가지고 영성은 다 떠나고 전부가 인성은 뭐 고사하고 인본주의적 그런 악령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너무 잔인하죠. 예. 네. 음. 네. 음. 네. 네. 인본주의적으로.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런 시대에 변질되거나 타락하거나 신앙을 배도하지 아니하고 잘 이겨가는 준비된 그런 지도자들과 준비된 그런 무장되고 또 이겨갈 수 있는 그런 성도들과 그런 지도자들을 길러야 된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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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2022년도에는 그런 지도자가 부재하는 시대에 어떻게 하면 이겨갈까 하는 것을 목표를 세우고 지금 해나가야 된다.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제가 지금 송구영신 영적 대각성 여리고 집회를 하는 목적이 뭔가 하면요. 제가 이제 올해 하반기 들어오면서부터 계속 뜨거운 성령님의 감동이 오는 거예요.
이제는 점점 점점 더 혼탁한 시대인데 믿는 자들이 살아갈 수 있는 영적인 어떤 파워가 있어야 된다. 근데 그거는 기도하는 거잖아요. 예배 드리는 거. 그래서 이제 그들에게 그런 영적 동력기를 좀 달아줄 수 있도록 하는 데에 통로가 되고자 그렇게 이제 성령의 감동을 준 대로 일어났더니 우리 실사원이 이렇게 폭발돼 버린 거예요. 예. 다른 거 아니고 제가 예배 드리자, 방언 기도하자, 금식 기도하자, 은사운동하자. 이거였거든요. 성경 10장 읽자, 능력 전도하자, 뭐 이런 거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과 이게 부합되니까 하나님 보시고 좋으셨던 것 같아요. 이건 사람이 한 일이라고 할 수 없을 만큼 어마어마한 부흥을 주셔서 저는 너무 놀래고 있어요. 저 자신도. 그래서 총장님께서도 보시기에 정말 이제는 영적 힘이 아니면 2022년도 살아내기가 어렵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원래 코로나라고 하는 이 바이러스는 그 이름이 라틴어로는 크라운이란 뜻이에요.
네. 네. 네.
왕관.
왕관.
왕이 쓴 모자는 왕의 머리에서 나오는 걸로 나라를 다스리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세계적으로는 재앙이 왔다 하지만 우리 교계나 복음의 입장에서 봐서는 어떻게 하면 크리스찬들을 타락시키고 교회를 약화시키고 복음을 가리울까 하고 머리를 쓰다 쓰다가 코로나, 사탄의 머리에서 나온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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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 코로나예요.
그게.
그래서 원래는 병균은 바이러스라고 해서 하지만 탈만, 바이러스 탈을 썼지만 뒤에는 악령이 들끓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런 면역을 하기 위해서 백신을 맞는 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네. 네.
환자가 요즘에 병원에 성세를 이루고 안 걸린 사람이 없어요, 병이.
네, 넘치죠. 네, 네, 네.
그거는 벌써 이 육체적으로 바이러스 백신 19 때문에, 바이러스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도 병이 걸리지만 정신적으로 벌써 아예 그냥 병들게 만들고, 그러고 나서 영적으로 병들게 만들고, 사회적으로, 그리고 가정이나 모든 일에 하여튼 간에 병들게 만드는 이 세력은 그런 약으로서의 화이자도 맞고 모더나도 맞고 아스트라제네카도 맞고 하지만 그러나 성령의 백신을 맞아야 됩니다.
네, 네, 네. 감염. 예. 네, 네. 네. 그렇죠. 음. 네. 음. 아멘입니다.
예, 말씀의 백신을 맞아야 돼요.
정말이에요.
네, 그래서 영적으로 성령과 말씀, 기도의 그런 백신을 맞아서 영적으로 이 코로나를 먼저 물리쳐버려야 물러가는 거예요.
예. 네, 네. 네. 아멘. 아멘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만물은 하나님께서 귀를 다 만들었습니다.
정말입니다. 네. 네, 아멘.
사람도 귀가 있고요.
네, 아멘.
바람도 물도 귀가 있고 사탄도 귀가 있습니다.
귀가 있고. 아멘, 아멘. 야, 이런 얘기 꼭 들어야 돼.
그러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냥 능력으로 바람과 파도도 다스릴 수 있지만 바람과 파도는 잠잠할지어다 하고 말씀했잖아요.
정말. 네네. 아멘.
근데 그 말을 듣고 바람과 파도가 잠잠해졌다 하는 거는 바람과 파도도 피조물은 전부 하나님의 귀를 만들어 놨어요.
참자. 아멘, 아멘. 그렇죠.
우리는 그냥 물이구나 바람이구나 보지만 하나님의 귀를 만들어서 다스릴 수도 있고 물리칠 수도 있어요.
아멘, 아멘.
귀신도 귀가 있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귀신아 나가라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안 그러면
아셨죠? 물리치셔야 됩니다.
듣지도 않는데 <laughs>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두려움과 염려의 역할을 빨리 바꿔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코로나라든지 사탄이라든지 미래 어려움을 두려워할 게 아니고 그들이 두려워하도록.
아멘. 할렐루야. 이러한 사람은 세상에 능히 감당하지 못합니다.
네, 그렇죠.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속에 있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진리의 성령이 더 크시면 아무리 시험과 코로나 악령들이 와도 물리칠 수 있어요.
아멘. 아멘.
그렇게 무장되지 않고 명할 수 있는 예수 이름으로 바람과 파도여 잠잠하라, 코로나는 물러가라, 악귀는 떠나가라, 시험은 물러갈지어다. 저들도 귀가 있는 걸로 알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스트롱 크리스찬들이 다 돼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 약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부끄러워하고 그리고 두려워만 할 것이 아니라 그들이 우리를 두려워하는 것은 우리 속에 있는 예수님이 가장 크고 또 우리는 세상에 가진 이방인들하고 다르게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말씀으로 그들을 물리치고 나가는 그런 사람이 될 때 우리는 사탄의 머리에서 나온 코로나 그리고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관계로 사회로 병들게 한 것을 물리치고 이겨갈 수가 있다.
그렇게 될지어다. 아멘. 그렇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렇겠습니다. 네.
아멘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귀한 우리 총장님 모시고 귀한 말씀 들었습니다. 2022년 목회 현장은 영적 전쟁의 자리입니다.
예.
스트롱, 아주 강력하고 강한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으면 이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서 사람들을 쇠뇌시키고 그리고 두려움에 떨게 하고 우리의 지성과 혼을 공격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영적이라 해야 돼요.
영적.
영적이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방언으로 기도 많이 하시고요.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2022년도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저는 코로나가 이제 크라운 왕관이라는 거, 그것을 이제 해석하시면서 적용하실 때 성도의 머리에 그거를 씌워서 생각이 마비되게 한다는 거, 이 부분에 굉장히 많이 도전이 되고 와닿습니다. 지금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생각이 마비되어 있거든요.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 때문에 무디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2022년 두려워하지 맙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고 계시고 우리에게 이미 성령님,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 성령님 의지하면 현재의 모든 상황을 잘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총장님. 네, 오늘 네,
그리고 한 말씀 드리려면 하나님만 영원하고
네, 맞습니다.
새로운 시작자이지 아무리 재앙이라든지 사탄의 극성이라든지 그런 악한 자들도요, 끝이 있습니다.
아멘.
2020년 우리는 그 끝을 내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메가의 하나님이라고 했잖아요.
맞습니다. 아멘.
끝을 내게 하는 하나님이 알파의 하나님 또 시작해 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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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우리는 2022년도는 뭐 코로나 확진자가 더 오미크론 또 그보다 더하는 뭐 델타 오미크론이 나온다, 확진자가 늘어난다 이렇게만 볼 것이 아니고 반드시 끝이 있고 하나님은 영원한 시작자는 거예요.
아멘. 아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는 아버지로 모셨기 때문에 새로운 시작을 하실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바라보고 비전과 꿈과 그리고 큰 우리 선지자들처럼 환상을 보고 나아가는, 방어할 거는 믿음을 주셔서 방패라 하셨고 공격하는 거는 말씀과 성령의 검을 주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방어하면서 무장해서 이겨가면서 변질된 세상을 변화시키고 내 자신에게 공격이 올 때 우리 속에 있는 일을 더 크게 믿고 그리고 나서 반드시 끝날 날이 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나서 시작해 하시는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로 믿고 전진해 나간다면 더 좋은 미래, 더 좋은 2022년 미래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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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알파가 되시고 오메가가 되신다는 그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너무 큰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시작하신 그분은 끝도 내실 것입니다. 이제 2022년이 눈앞에 와 있습니다. 오늘 귀한 총장님 모시고 대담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 새겨서 들으시고 새로운 한 해를 잘 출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